아이스박스, 또 여기에는 그냥 실온 보관할 수 있는 것들, 옷이랑 다 들어있고, 아, 좀 이따가 이마트 가면은 장을 볼 거니까 카트까지 챙겼고요. 지금 친구들 기다리고 있어요. 친구들이 공차를 마시고 싶다고 해서 우리 같이 공차 마시려고 경찰병원역 공차에 와 있고, 지금 제가 대기를 타고 있고, 같이 이제 용인으로 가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뒷모습만 나오게 해줄게. 귀여운 우리.
되게 뭐 이상한 애들.
음. 저수집이라서 좋은데 너무? 들어가 봐. 어디 민박집 온 것 같아.
내가 버물리 가져왔는데 버물리 어디 흘렸나 봐.
음.
버물리 아까 거기서 막 막 다 쏟고 난리.
캠핑은 말 그대로
아, 더워.
아, 단호박 썰고 있었어.
어. 나 땀이 주르륵이야. 이거 봐.
아, 더워. 꽁냥이가 제일 고생이 많네. 저기 안에 들어갔다 올래 잠깐? 아니.
잔뜩 구워가지고 이렇게 놨다가 식으면 맛없어서 안 먹어.
아.
술만 먹는 거야.
저희는 술을 별로 안 먹어요.
아.
그러니까 이래놓고 야, 씨.
안 좋아, 안 좋아.
오늘 너무 못 먹어. 조선호텔 김치 먹어볼까?
그때랑 달라? 음. 조선호텔 김치가 그렇게 맛있다고 아이들이.
마실 사람.
어, 나 마실래 좀 이따.
네. 시원해.
정신이 없어.
얘들아, 밥 하나씩 가자.
어, 더워.
아, 맛있다. 야, 조선호텔 김치 진짜 맛있다. 아, 모기가 겁나 많네. 야, 공훈아, 뭐지? 냉장고에 냉동.
어우, 더워. 이게 등갈비가 오래 해야 돼. 뼈가 있어가지고.
콜라 먹으면 안 돼. 안 뜨거워?
어, 괜찮아. 조금 저기 됐어. 이게, 어.
먹으면 안 된다고.
아, 카메라만 엄청 찍었네.
얼음을 더 넣고 싶어.
얼음 넣어. 못 찍었어? 어, 나의 장인의 모습.
근데 얼음
조끼 입은 김소연.
아, 잘났.
먹자. 우리 아까 괜히 화장에서 사진 한 번도 안 찍었네. 이거 처음에는 이십 일 넘어야 내려놓을 수, 등록할 수 있는 거 알지, 친구들? 이십 일 맞나?
너 뭐 아까 기억 안 난다며?
몇이었지? 어, 이십 일 아닌가? 이십구인가? 이십 일로 하자, 얘들아. 네. 시, 어, 이렇게.
음.
시스타 나 혼자.
오, 진짜 빠르네.
아오, 김고은 이 점.
김고은 이수근이다.
자, 네, 네 번째 문제 갑니다.
김희철.
시.
정답.
뭐야?
뭔데?
패티서 트윙클.
헉, 뭐야?
우와!
<laughs> 삼 점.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뭐야?
준비하시고. 좀 기다려야 돼. 버, 버퍼링.
판타스틱 베이비.
야, 뭐야?
우와, 진짜 잘해.
나 너무 쉽게 냈나 봐. 그냥 먹고 국자 줄게.
아유. 아, 근데 우리 그거 쓰는 거면 국자 필요하겠다.
언니 국자 좀 줘. 어.
어차피 이거 다 하는데 뭐.
잘 먹겠습니다.
네.
빨리 먹어.
어머, 이거 뭐야, 뒤에?
안 먹으면.
아니야, 왜 자꾸 나 밥 먹여?
너 밥 좋아하잖아. 좋다.
좋다. 어, 플랜트도 있고.
이거 찍어줄까? 하나, 둘.
아, 다시.
하나, 둘, 셋. 어, 야, 근데 진짜 좋아. <laughs> 근데 진짜 좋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둘, 셋. 어, 야, 근데 진짜 좋아. <laughs> 근데 진짜 좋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뭐야?
어, <laughs> 별로 없어.
아, 이거 뭐야? 귀엽다. 어, 너무 웃겨. 귀여워. 먹는다 하면 찍을 거지?
음.
엄청 행복해 보인다.
나 화장실 갔다 갈게.
음. 우와, 좋다. 어, 여기 노는 것도 있고. 음.
아니, 우리나라 사람.
되게 잘 해놨다. 응. 이건 뭐야? 옛날에 슬립 리서치 센터래. 제일 시 그러게 가면은
저거 얼굴 들고 있어.
나 급하게 찍었어. 신기해.
나 너무 이거 젓가락이 다 여기 있어. 이거 어디 가야 돼요? 아, 밑에다가 두면 되는구나.
안에 들어갔어. <laughs> 이건 뭐야? 귀엽다. 어머나, 어. 우와.
어, 야, 근데 진짜 좋아.